자, 이제 열기 닫기 버튼이 작동해야겠죠. 자, 그렇다면은 기본적으로 이 녀석은 display가 fixed가, flex가 아니라 일단 none이어야겠죠. 네. 자, 그 다음에 한번 이걸 생각해 보세요. 네. 여기다가 active, 그러니까 이 클래스를 동시에 둘 다 가지고 있는 녀석은 디스플레이가 여기서 block으로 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럼 안 되겠죠. 원래 flex였으니까 flex로 회복을 시켜줘야 돼요. 즉 이제 뭐냐면은 여기에 active가 들어있으면 팝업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 active를 빼면 어떻게 돼요? 팝업이 사라지는 구조가 되었습니다. 즉 이제 클릭했을 때 여기다 뭐 넣어주면 돼요? active 넣어주고 닫기 버튼 클릭했을 때는 빼주고 하면은 됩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거 참 이거보다 쉬울 수 없죠? 뭐예요? 팝업 1이 얻는다 클래스 active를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팝업 1에 btn close. 당연히 얘를 클릭하면은 여기에선 뭐가 돼야 되겠어요? 그쵸, 리무브가 돼야겠죠. 자, 그런데 아니다. 일단 여기까지.